오늘은 사도행전 9장에 나오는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사울의 변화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은 기독교적 정신이라는 거하고 유대교적 사상, 이 두 가지가 크게 충돌이 되고 있어요. 충돌이. 이것을 잘 구별해서 신앙을 분별 있게 행동하게 되면 좋은 신앙 이르게 되고, 그리고 주님이 원하는 기독 신앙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 없이 분별 없이 그저 하나님 이름 많이 나오고 교회 이름 많이 나오면 좋은 신앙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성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분별 없이 많은 세월을 지나가면서 한국 기독교회는 놀랍게도 유대교가 되어져 가고 있다 하는 말씀을 누차례 저는 드려왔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이제 33년이 되겠죠, AD 역사적으로. 그래서 33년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게 되고, 예수님 돌아가신 직후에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기독교 사회는 어마무시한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사울이라고 하는 한 인물이 기독교로 들어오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전에는 유대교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었는데 이 사람이 기독교로 전향을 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가벼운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엄청나고 놀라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유대교의 행동대장이라고 말할 수 있고 핵심 당원이고 중추적인 역할을 했고 장래와 미래가 촉망되는 그런 젊은 청년이, 그런 놀라운 사람이 기독교로 확 바뀌어서 들어오게 되었다 하는 이 사건은 단순히 어느 한 일 개인이 변화되었다는 얘기하고는 차원이 다른 얘기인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러면 이 변화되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뭐겠는가 할 때 핵심적 요소 한 세 가지를 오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사울의 변화된 사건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사울의 이 사랑 없는 종교적 열심, 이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우리로 배우게 만듭니다. 지금 사도행전의 시작점에서는 사울이라는 인물이 느닷없이 7장 마지막 절에 등장하죠. 그때 이 사울이 등장을 하게 돼요. 그것을 바라본 사람으로서 앞으로도 합법적으로 무엇인가를 하게 된다면 얼마든지 가능하겠다는 생각을 사울은 가지게 된 것 같아요. 사람이라는 것은 죄의 경중을 따지잖아요. 이게 받아가지고 훈방 조치할 사람인지, 그 다음에 간단하게 좀 벌을 주고 돌려보낼 사람인지, 벌금을 때릴 사람인지, 며칠 구류를 시키고 구금을 시킬 사람인지 등을 다 따지고 난 뒤에 최종적으로 옥에 가둔다는 거예요. 이게 수감을 시키는 일은 감옥에 최종적으로 들어간다, 이 말은 이거는 쉬운 말이 아닙니다. 그런데 각 집을 다 다니고 남녀를 가리지 않고 모조리 잡아가지고 모조리 같은 그 처형을, 같은 처형이 아니고 같은 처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것, 그런 뜻으로 지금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모조리 일괄적으로 어떤 경우에도 예외 조항 없이 아이든지 어른이든지 병약한 사람이든지 그렇지 않은 사람이든지 똑같이 최종적으로 옥에 그냥 집어넣어버리는 이런 잔혹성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무도 그 사람을 막을 방법이 없어요. 막을 재간이 없는 거죠. 아무리 따져도 그 인간에게는 잘못이 없으니까 저래 말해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의 입에서는 법을 세우겠다는데 누가 뭐라고 그러겠어요. 그리고 그의 열심은 종교적인 열심으로서 교회를 박해하는데 교회를 미워서 박해하는 게 아니에요. 기독교인들을 싫어하거나 미워하기 때문에 박해하는 게 아니에요. 그는 다만 자기 종교에 심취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일이라 여겼기 때문에 다 박멸하는 거예요. 이게 주관적 신앙인데 자기 열심에 빠지게 되면 미쳐요, 미쳐. 아세요? 이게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그 열심만 가지고 잘한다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이는 기독교적 가치관이라고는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을 다치게 하면서 자기 열심에 의해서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다른 사람을 알로 보고 별것 아닌 것처럼 여기고 사람을 잃어가면서 하는 열심, 그 열심이 옳은 믿음이겠냐 말이에요. 지성 위에 이성 위에 불을 붙여라. 한국 교회는 대단히 죄송하지만 지난날 은혜 위주, 은사 위주, 불 붙는 삶, 저 하늘의 비밀스러운 삶, 영계를 충돌에 들어가기 위한 노력에만 애를 쓰고 지나왔죠. 그게 신앙인 것처럼, 그게 거룩인 것처럼 여기면서 지나왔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기독교의 신앙은 그게 아니에요. 참된 기독교는 영으로 기도하지만은 내 마음으로, 지성으로, 이성으로 이것을 받아들이고 이거를 내 일상의 삶에서도 오케이 하고 수납하고 살아가는 일상의 삶에서의 기도를 얘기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끊임없는 위선자들을 양산해내는 일만 급급했어요. 왜? 일상에 기도하는 것 뭐 누가 인정해요? 그냥 항상 여기 테이블에 와가지고 엎드려서 기도해야 경건한 사람이고, 많은 시간 오랜 시간 기도하면은 그 사람이 기도 많이 하는 사람이고 경건하고 의로운 사람이지. 일상의 삶에서 주님을 의식하고, 아, 이러면 주님이 화내시지, 이러면 주님이 안 되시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하는 사람 모조리 믿음 없는 사람으로 다 치부해버리잖아요.
그래서 기독교가 아니에요, 기독교가. 두 번째는 그리스도와 성도의 하나됨인데 좀 장황한 설명을 피하기 위해서 핵심만 말씀을 좀 드리면 이거예요. 4절을 주목해 보시면 지금 박해를 받고 있는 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에요. 성도들이에요. 교인들이고 교회가 박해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성도들의 아픔, 성도들의 박해, 교회의 핍박, 교회의 환난, 이것을 당신의 것으로 여기고 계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네가 나와 죽고 나와 산다는 말의 의미는 뭐냐? 예수 때문에 핍박받고 박해받아서 함께 죽고 영광된 것으로 함께 살고 욕된 것으로 죽고 보람된 것으로 함께 사는 것, 이게 기독교라는 정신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게 교회. 기독교인이 형제를 욕하고 교회를 욕하고 비방하고 비난하고 믿지 않는 자들에게까지 그런 얘기를 전파하는 것은 복음을 한 번도 전해보지 않는 자가 그런 좋지 못한 소리를 왜 그렇게 퍼나르는지, 그런 기독교에 있는 자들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나 기독교는 그렇지 않았어요. 누가 형제가 범죄하면 찾아가서 위로해주고 그에게 권면하고 돌아서도록 만들고 기어이 형제가 되게 만들고 한 덩어리가 되도록 만들어가는 것, 이게 기독교 복음이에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고 해서 여러분 다 성경이라고 말하지 마세요. 성경의 정신을 이해하지 못한 채 성경을 응용하는 것은 그게 바로 하나님을 빙자한 삶이라는 것을, 유대교적 정신이라는 것을 꼭 기억을 바로 해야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일꾼 세우심이거든요. 하나님의 일꾼 세우시는 것은 어떠하냐 하면 하나님이 행하시는 강한 일을 보게 되는 거죠. 바울의 회심은 바울 자신이 계획했던 것도 아니고 준비한 것도 아니에요. 아시다시피 이거는 홀연히 막 갑자기 이런 일이 벌어지게 되어졌던 거죠. 이전에까지는 어떠했든지, 지금이 어떤 자리에서 변화되었든지, 그가 가진 사상이 무엇이었든지, 그가 저지른 죄의 날에 죄악이 무엇이었든지 하나도 중요하게 따지지 않으셨어요. 그렇게도 기독교를 박해하던 사람을 기독교의 중심 인물로 세워나가는 이런 아이러니한 일조차도 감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게 이 9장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오늘 여러 가지로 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돌아보면서 사랑 없는 종교적 열심만 내는 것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리스도와 성도들은 일체감을 가져야 되고 성도와 성도도 연합하고 하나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마음에 꼭 담으시고, 하나님의 일꾼 세우시면은 이것저것 사람이 가지고 있는 조건들과 여러 가지들을 가지고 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느 날 무슨 날 각중에 하나님이 세우고자 하면 그는 일꾼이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겠다는데, 주님이 원하신다는데, 그런 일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물론 다른 부분들도 살펴야 되지만 모든 극적으로만 그렇게 할 수는 없겠지요. 그러나 원칙적으로는 그런 마음과 발상과 방향성을 우리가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좋겠다. 내가 가진 것들로 태클 걸고 아니라고 말하고 그렇게 하는 것은 결코 옳지 않다 하는 것 정도는 우리가 배울 수가 있겠습니다. 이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 하나님의 교회를 더 아름답고 귀하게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